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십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아멘. 잠언 십육 장 십육 절 은보다 좋고 금보다 나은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자입니다. 은도 좋고 금도 좋지만 그보다 더 좋은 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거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낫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낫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낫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지혜가 얼마나 가치 있는가를 금을 얻는 것과 은을 얻는 것과의 비교를 통해서 비교, 어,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때 금과 은은 어떤 것을 말할까요? 예, 돈이죠, 돈. 그리고 돈은 이 세상의 모든 가치 있는 물건들을 대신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돈은 가치 측정의 수단이자 교환의 수단으로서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돈으로 미술품도 사고 돈으로 하인도 부립니다. 돈으로 먹고 싶은 것을 먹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녀들도 교육할 수 있고 여행도 다니게 되는 거예요. 금과 은은 그야말로 가지고 싶은 모든 것을 가지고 누리고 싶은 모든 것을 누리게 해주는 아주 유용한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금과 음, 음, 은과 금이 이처럼 대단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이것을 맘몬이라는 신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돈을 신으로 삼고 숭배하면서 살아갔던 것을 알려주는 거죠. 어디 이것이 옛날 사람들만의 얘기겠습니까? 지금은 이런 물질 숭배가 정점에 달해 있는 시대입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돈을 숭배하며 돈 때문에 자기 영혼까지도 팔아넘기는 삶을 살아가죠. 돈을 벌기 위해 양심을 저버리고 온갖 종류의 죄악에 기꺼이 몸을 던진다는 말입니다. 왜요? 돈이 가장 가치 있는 것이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잠언 기자는 이렇게 대단한 금과 은보다 지혜와 명철을 얻는 것이 더 낫다고 말합니다. 지혜와 명철이 돈보다 더 나은 것, 나은 어떤 것을 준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근데 돈은 세상에 있는 거의 모든 것을 교환할 수 있는 수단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그런데 이거보다 나은 것이 있을 수 있을까요? 네. 은과 금으로는 도무지 사지 못하고 교환하지 못할 만큼 가치 있는 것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바로 생명입니다. 이것은 몸의 생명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언젠가 찾아올 영원한 생명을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누구나 한번 죽음을 맞이합니다. 한번 죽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그것이 끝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이후의 영원한 시간을 어디서 보낼 것인가를 선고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은과 금은 바로 그 순간에 아무런 도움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천만금이 있고 억만금이 있어도 죽을 때 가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또 가지고 갈 수 있다 한들 그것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어떠한 도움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많은 재물은 도리어 우리의 탐욕과 유죄를 확증하는 확고한 증거가 될 뿐인 겁니다. 그러나 지혜는 어떻습니까? 지혜는 은과 금이 줄 수 없는 생명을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어떻게 해요? 지혜는 우리의 심판주가 누구신지, 그리고 그의 뜻이 무엇이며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이 지혜는 누구십니까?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하나님과 함께하고 계셨으며 이제 하나님의 긍휼 가운데 이 땅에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계시하실 뿐만 아니라 그분의 뜻을 알리시고 하나님 앞에 범죄한 자들이 죄의 형벌을 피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지혜를 얻어 거듭난 자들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도 알려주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가르침 안에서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그리고 이 지혜가 정점으로 드러나는 곳이 있으니 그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십자가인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지혜가 무엇인지, 은혜가 무엇인지, 사랑과 공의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계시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돈을 추구하며 살 것이 아니라 지혜를 구하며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며 살아가야 되겠어요. 어떻게 살아야 될지 고민이 되십니까? 돈 많이 버는 것을 택할 것이 아니라 주님이 걸어가신 길을 택합시다. 그리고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갑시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은과 금이 줄 수 없는 만족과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마지막 순간에 우리는 사망에서 벗어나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될 거예요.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합시다. 은을 구하고 금을 구할 것이 아니라 예수를 구합시다. 예수야말로 은과 금이 줄 수 없는 참된 생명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가져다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